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수학을 가르치는 한정윤입니다. 자, 우리 오늘은요, 이제 3월 학력평가가 얼마 남지 않았는데요. 그에 대비해서 뭔가 공부를 하기는 좀 해야 되겠지. 우리의 첫 3월 모의고사니까요. 고3 돼서 첫 모의고사인데 준비를 안 할 수는 없고, 그래서 제가 특강을 준비를 했고, 여러분들에게 1회차 모의고사를 이제 3월 학평 대비 한정윤 모의고사라고 해서 1회차를 드리고요. 그거를 푸시고 이제 강의를 들으시면 제가 문제별로 이런 문제 이렇게 풀어야지 관련된 개념 이렇게 해서 설명을 쫙 해드려요. 그거를 한번 보시면 될 것 같은데, 조금 주의할 점은요. 3월 모의고사기는 하지만 여러분들이 이거에 너무 많은 시간을 투자하실 필요는 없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고요. 그래서 어떻게 얼마나 시간을 투자하는 게 좋을지 잠깐 얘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3월 학력평가는요. 3월 23일 목요일에 진행이 됩니다. 범위는 공통 22문항, 선택 8문항 당연히 이렇게 진행이 되고, 여러분들이 이렇게 진행하는 첫 시험이 되겠죠. 요거에서 조금 조심해야 되는 건 일단 수학1, 수학2는 전범위가 나오고 확통이랑 미적 기하는 1단원만 나옵니다. 선택은 1단원씩만 나와요. 요 상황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진도를 나가고 있을 거 아니에요. 진도를 나가고 있는데 이거를 위해 뭔가 우리가 3월에 세워놓은 계획을 엎으실 필요까지는 없어요. 일단 보시면 아시겠지만 수원 수투가 전범위이기 때문에 최대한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제로면 제로, 제로는 사실 이전에 끝나야 된다고 나는 봐. 최대한 빨리 봐서. 물론 이제 시작한 친구들은 그래도 제로를 최대한 많이 볼 수 있게 보셔야 되고, 한 큐 보고 있는 친구들 최대한 열심히 달려서 전범위니까 최대한 많이 보면 볼수록 그 범위 안에서 나온다는 얘기거든. 수원 수투를 좀 빠르게 달려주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재학생의 경우는 확통하고 미적이 모의고사에도 나오겠지만 내신이 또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다고 버리고 갈 수는 없어. 요거 끝나고 나서 5월 초, 4월 말 이때 이제 내신을 본다면 이거에 대한 대비도 있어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아무것도 이 3월 모의고사가 영향을 크게 주면 안 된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일단 공부를 하던 대로 쭉 오시고요. 제가 제안을 하는 3월 모의고사 대비를 위한 기간은 길어야 3일 정도면 충분하다고 봐요. 목요일 시험이니까 뭐 일요일부터라던가 아니면 월화수 요거에 대한 대비를 제가 이제 모의고사 올려드린 거 풀면서 다시 한번 점검을 하시고, 모의고사 풀고 나면 아, 내가 이런 약간 약점이 있구나, 내가 여기 지금 구멍이 있는 것 같다, 이런 것들을 찾아서 메꾸는데 한 3일, 이틀 이렇게만 쓰셔야 되지, 이거를 위해 수학원 수학2를 갑자기 막 달리면서 확통은 1단원만 보면 돼 이러고 1단원 대충 보고 막 2단원 놓고 막 이렇게 가실 필요가 없어요. 일단 2단원까지 보고 계시다면, 얘네 다 2단원까지 보고 계시다면 어느 정도까지 쭉 보세요. 쭉 보시고 우리가 내신 범위까지 그래도 내가 다 왔다 싶으면 그때는 살짝 놔도 돼. 그때는 놓고 전범위니까 수원수투에 조금 더 집중을 해볼까 라고 가셔도 돼요. 근데 이제 막 확통 이제 막 시작하는데 3월 모의고사를 위해 확통을 아예 버리고 전범위 수원수투 어떡하지 이러면서 이걸 달리면 여러분 내신에서 잘못하면 타격 와요. 내신도 챙기셔야 되니까 그렇게 좀 생각을 해주시고 여러분들이 3월에 짜놓은 계획 그대로 실행을 하시라는 말씀입니다. 한 3일 정도만 선생님이 준 모의고사와 강의를 들으셔도 충분해요. 여기서는 이거 3월 모의고사에서는 지금 범위도 수능과 다른 범위 안에서 그러니까 다 포함이 되지 않은 범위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점수에 큰 의미를 두실 필요가 없어요. 근데 그냥 못 보면 기분이 나쁘지. 못 보면 기분이 나쁘고 잘 보면 기분이 좋은 것 뿐이야. 근데 딱 그만큼이에요. 이거를 잘 봤다고 해서 수능을 잘 볼 거다, 뭐 수능을 못 볼 거다, 뭐 이건 아니야. 전혀 관련이 그냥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연습이라고만 생각하세요. 내가 수능을 볼 때 필요한 긴장감이라던가 문제를 해석하는 능력이라던가 처음 보는 문제를 맞닥뜨렸을 때 이걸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이거에 대한 연습이라고만 생각하시지 막상 등급이 나왔을 때 그거로 1, 희, 1, B 할 필요도 없어요. 다만 여러분들이 쓰셔야 되는 건 아, 이렇게 시험을 봤을 때 내가 이게 부족하구나 그 점들을 찾아내는 데만 쓰시고 점수가 사실은 3월학평이 늘 그렇게 표점이 좋지 않게 등급이 그렇게 등급컷이 좋지 않게 나오긴 했어요. 근데 여러분 그게 있다. 3월에는 애들이 공부를 제대로 안 해. <laughs> 그걸 생각하면 별로 의미 없는 등급이란 얘기야. 여러분 지금 상태를 생각해 보세요. 지금 상태랑 9월 상태가 같을 것 같으세요? 야, 같으면 그건 문제지. 지금 3월이랑 9월 모의고사 때 여러분들의 마음가짐이나 여러분들 머릿속에 차 있는 양은 완전히 달라요. 그렇다 보니까 얘가 전체적인 등급값이 낮아질 수는 있지 그게 막 어려워서라거나 누가 공부를 안 해서거나 내가 잘해서거나 이런 게 전혀 아니라는 얘기야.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영향받지 마시고 3월 20일 때까지는 그냥 쭉 하던 거 계속 하시고 이거 끝나고도 목요일, 금요일 그래 이거 한번 복습할 시간 갖고 그 다음부터 다시 원래 스케줄로 돌아가셔야 됩니다. 영향을 받지 말라는 얘기를 가장 좀 중요하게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제 특강을 준비한 건 한정윤 모의고사 하나 올려드릴 거고 이거랑 정답표는 같이 드려요. 채점해 보시고 그 대신 해설 강의를 좀 들어주시고 해설만 하는 것뿐 아니라 제가 개념 중간중간 중요한 것들 계속 얘기하니까 이걸 얘기할 때 이것만 공부해라가 아니라 여러분들이 들으시면서 아, 이때 이런 거 배웠지? 이거 다음에 뭐 배웠더라? 막 이러면 가서 한번 보라는 얘기야. 그 뒤에 내용들이 생각이 안 나거나 그때 제가 강의했던 내용들이 이거 내가 어려워했던 건데 이런 것들이 있으면 바로 가서 체크를 하라는 의미로 해설 강의에 플러스 알파로 개념 설명을 좀 해드리니까 그걸 여러분들이 보시고 내가 부족한 걸 찾아 나가는 그런 모의고사로 써주시면 되고요.
자, 이제 이건 중요치 않아. 그렇지만 기분이 좋기 위해 최선을 다해보시고 이 이후의 강의 일정을 잠깐 말씀드릴게요. 제로는 일단 완강했어. 난 끝났어. 난 끝났는데 너네 어디 하고 있니? <laughs> 상당히 궁금하고요. 한 큐는 제가 다 3단원 이제 들어갔으니까 3월 중에 완강이 될 거예요. 그리고 이제 too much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추가로 좋은, 아주 공부하기 좋은 교재가 하나 생겨서 ENS라고 EBS Next Step이라고 해서 수능 특강 있죠. 사실 여러분들이 저에게 수능 특강에 대한 질문을 많이 하시지만 저는 꼭 풀어라라고 얘기한 적은 단 한 번도 없어. 연계가 뭐 그렇게 높지 않아 사실은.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말 한 큐 다 보고 too much 다 봐서 내가 툭 던지면 아 이거 이 문제잖아요 울르르 이렇게 읊을 수 있으면 시간이 남아 돌면 그때 수능 특강을 봐라 뭐 이렇게 얘기를 하긴 하는데 이 ENS를 제가 다시 이제 개강할 때 다시 한번 OT로 말씀을 드리겠지만 수능 특강에 있는 그래도 꽤나 용어들이나 이런 것들 모의고사나 수능에 나올 수 있을 만한 것들만 새로 모아서 CSM 17이라고 되게 강의 선생님들이 많이 쓰시는, 나도 많이 쓰고 이제 좋은 문제를 만드는 회사에서 낸 책이라서 저도 봤거든요. 저는 여러분 아시겠지만 저는 구린 문제는 안 써요. 어차피 안 쓰고 여러분들이 문제를 많이 풀면 좋지만 좋은 문제를 많이 풀어야 좋은 거지 별로인 것까지 여러분들이 막 풀어가면서 머리 싸매고 이럴 필요는 없어. 근데 이제 공부를 좀 빨리빨리 쫓아오는 친구들 지금 한 큐를 풀면서 워크북을 푸는 친구도 있고 워크북을 일부러 뒤쪽으로 미루는 친구들도 있어. 투게더백 풀면서 N제처럼 쓰려고 미루는 친구들도 있는데 어쨌든 애들이 선생님 제가 한 큐 풀면서 뭔가 하나를 더 푼다고 한다면 뭘 풀까요? 라고 계속 물어보거든. 그래서 얘를 준비를 했고 제가 ENS는 해설 강의를 다 찍어 올릴 겁니다. 이거 과목당 70문제 들어가서 총 280문제가 나올 텐데 수원수투 미적확통 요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 요거는 제가 찍어서 올릴 거니 여러분들이 풀어보시고 같이 들으시면 아마 도움이 많이 될 거고 수특 문제를 그냥 가져오는 게 아니라 수특 문제를 갖고 와서 그 주제를 가지고 다시 한번 새롭게 변형을 해서 모의고사 수능 형태에 맞도록 평가원 형태에 맞도록 다시 한번 제작을 해서 넣는 문제니까 여러분들이 푸시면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Too much는 제가 선택적으로 들으라고 했죠. 3월, 4월 중에 개강은 하는데 한 큐를 완벽하게 못한 친구들 이거 들을 필요 없고 한 큐까지 완벽하게 들었어. 막 ENS도 열심히 풀고 있어. 근데 기출 좀 더 보고 싶어. 막 거지 같은 기출까지 선생님 전 다 볼 거예요. 막 이런 친구들 too much 보라고 일부러 올려드리기는 해요. 어렵고 복잡하고 지저분한 문제들이 좀 있어. 하지만 여러분들이 풀어보고 싶을까봐 불안할까봐 올려드리니 선택적으로 들어주시면 되고요. 이제 상반기 끝나면 한 큐 미니 모의랑 투게더백 한 큐 풀모의로 하반기를 아주 열심히 뿌셔뿌셔를 할 텐데 물론 이때 한 큐 복습 계속 들어가게 될 거고 각각 개강일을 요렇게 잡아놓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보다 저는 앞서서 올려드릴 거니까요. 여러분 따라오시면 돼요. 제가 빨리 올려야 나를 따라오든 뒤에서 쫓아오든 멀리서 <laughs> 따라오든 어쨌건 여러분들이 수능 전에 반드시 들을 수 있게끔 저는 미리 올려드릴 거니까 여러분들이 최대한 빨리 따라오시면 맨 마지막에 이제 풀모의 풀면서 공부할 수 있는 시간들이 복습할 수 있는 시간들이 더 많은 모의고사를 풀어볼 시간들이 생기겠죠.
최대한 달리셔야 됩니다. 하반기로 갈수록 지칠 거기 때문에 3월 모의고사 끝나고 끝나면 제가 또 얘들아 야 신경 쓰지 마 이러면서 또 얘기를 할 거야. 근데 거기에 영향받지 마시고 나머지 것들을 빨리빨리 쫓아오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미리 좀 말씀을 드리고요. 자, 여러분 지금 3월입니다. 제가 맨날 얘기하는 니보의 기도에서 우리가 뭐라 그래? 바꿀 수 있는 것을 바꾸는 용기를 좀 가져야 된다. 여러분들은 지금 그 시점에 서 있습니다. 버려야 될 거를 버리는 그 시점이 아니라 그 시점은 이거지. 여러분들이 이제 수능 끝나고 막 나 재수할까 말까 막 이런 시점에서 놓을 수 있는 거 빨리빨리 놓으고 바꾸지 못할 거 빨리 바꾸고 이제 바꿀 수 있는 걸 바꾸는 용기를 가져야 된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3월은 너무나도 바꿀 수 있는 거를 바꿀 수 있는 용기를 가지셔야 되는 시기입니다. 아직 시간이 꽤 많이 남았고요. 3월에 시작해서도 11월에 1등급 받을 수 있어요. 물론 여러분들이 어떻게 공부하냐에 따라 다를 거예요. 다만 진짜 죽어라 열심히 한다면 못할 것도 없어. 2등급은 뭐 그냥 나올 거고 1등급은 이제 그날의 운과 또 컨디션과 이것저것 따라줘야 되지만 노력을 진짜 내가 할 수 있는 빡세게 최선을 다한다면 무조건 돼요. 그러니 여러분 지금은 용기를 가지고 내가 공부를 제대로 다 못했다 하더라도 3월 학평조차도 최선을 다해서 보셔야 됩니다. 내가 공부를 못해서 어떡하지? 뭐 합리화 다 필요 없어. 그냥 너네가 할 수 있는 최선을 다해서 보고 못 본 거 찍으시고 찍는 것도 최선을 다해 찍으시고 조금 합리적으로 기억 니은 디귿 찍어보시고 최선을 다해 정말 내가 수능 시험장이라 생각하고 삐질삐질 땀 흘리면서 열심히 보고 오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점수나 등급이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의 공부에 또 길잡이가 될 거야. 아, 내가 지금 시험장에서 이런 게 부족하거나 내가 지금 이 파트에서 이런 부분들 공부를 좀 놓친 것 같다. 이런 것들을 체크할 수 있는 충분한 기회가 될 테니까 그거를 쓰기 위해 우리는 3월 23일 목요일에 이루어지는 이 3월 학평을 최선을 다해서 보고 또 그 해설 강의도 제가 바로 올려드릴 거니까 공부하시면서 메꿔 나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우리는 한정윤 모의고사 1회차 열심히 제가 해설 강의를 찍어 올려놨으니 거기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